용인 플랫폼시티 잘 알고 계시죠? 드디어 용인 플랫폼시티가 이제 삽을 떠서 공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용인 플랫폼시티는 실시계획 인가와 더불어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2025년도에 천지가 개벽이 되는 바로 생거용인 사후용인이라고는 용인시의 아주 획기적인 그러한 개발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토지이용계획 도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위치는 기흥구 보정동, 마북동, 신갈동 일원이고요. 약 89만 평, 그러니까 100만 평 가까이 개발이 되고, 계획 인구는 도시 기본계획에 보면은 2만 3천 명 정도가 여기에 거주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개발 방향은 첨단 산업단지, 자, 이런 쪽에 첨단 산업단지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 상업지역 빨간색 게 있고, 여기가 이제 주거지역으로서 아파트가 들어가고 문화, 복지 등이 어우러지는 용인 플랫폼시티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용인 플랫폼시티는 미래형 복합 자족도시로서의 이러한 플랫폼시티가 될 것이고, 추진 경위는 2035 도시 기본계획에서 수립이 이미 됐었습니다. GTX 역세권 계획적 개발 방안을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용인 도시 기본계획 승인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개발행위 허가, 그리고 2040 앞으로 도시 기본계획에도 확정이 돼서 나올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향후 계획은 이제 구역 지정 및 개발 계획, 실시계획 수립을 하고요. 실시계획 인가, 고시 및 토지 공급. 그래서 앞으로 몇 년 동안에 걸쳐서 용인 플랫폼 시티가 이제 완공이 되면은 약 100만 평 가까이에 2만 3천 명 정도가 입주하는 용인 플랫폼 시티. 그러고 나면은 용인시는 천지가 개벽되는 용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용인 플랫폼 시티 실시계획 인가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러한 플랫폼 시티에 관련된 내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